여러분 안녕하세요. 음악 선생님입니다. 오늘 수업은 교과서 페이지 55쪽 솜사탕이라는 노래를 배워보도록 합니다. 이 노래는 굉장히 즐겁고 경쾌하고 뭐라 그럴까 좀 재미있는 가사로 이루어져 있는 노래인데요. 이 노래를 배운 다음에 이 노랫말에 맞춰서 어떤 동작들을 만들어 보는 것이 오늘의 할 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굉장히 쉽고요. 여러 명이서 하면 좋은데 우리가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이 온라인 수업이라서 여러 명이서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집에서 혼자서 한번 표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주 수업 내용은 바로 노래를, 솜사탕이라는 노래를 배워보는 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<laughs> 자, 그러면 먼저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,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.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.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.
일단 노래가 굉장히 경쾌하고 재밌죠? 근데 이 노래는 부르는 게 그렇게 쉬운 노래는 아니에요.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, 대충 한번 살펴보자면 좀 어려웠던 부분, 요 뒤쪽에 나와 있는 날아든 솜사탕 이 부분 좀 부르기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요게 끝에가 이제 공통적으로 조금 조금씩 쉼표가 나오는데, 이런 것들이 딱 불러줘야 되는 포인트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이 조금 어렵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여기에서 보시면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이 부분이 있는데, 이 부분도 이렇게 쉽지 않은 느낌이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그러면 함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 잘 될까 모르겠어요. <laughs> 시작!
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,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. 엄마 손잡고 나들이 할 때 먹어본 솜사탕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.
아, 역시 동요는 너무 부르기 힘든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물 한 잔 먹어야겠습니다. 아, 물 한 잔 먹고 목을 좀 풀어봐야겠어요. 아, 목이 칼칼해져, 이 노래가. 쉽지가 않아요. <laughs> 자, 두 번째 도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경쾌하게.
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
아, 이거 어렵네.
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.
여러분 따라 부르고 있나요? 예. <laughs> 선생님 지금 두 번째 해보니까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해요. 예. 여러분도 세 번째 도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엄마 손잡고 나들이 할 때 먹어본 솜사탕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.
아, 이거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선생님한테는. 여러분들은 잘 되고 있습니까? 예. 노래는 굉장히 경쾌하고 짧기 때문에 부르는데 어렵진 않은데 선생님 같이 이렇게 목소리 톤이 낮은 사람들이 부르기에는 그렇게 쉬운 노래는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모든 게 동요가 그렇죠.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만든 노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럼 몇 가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요 위에 MF라고 써 있는 게 있죠. 밑에는 MP라고 써 있는데 사실 다음 시간에 이거의 명칭을 배우게 됩니다. 예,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요 위에 있는 건 mezzo forte라 그러고 밑에 있는 거는 mezzo piano라고 얘기하는데 무슨 뜻이냐면 MF라고 써 있는 이거는 바로 조금 세게 노래를 부르라는 겁니다. 좀 세게, 약간 세게 노래를 부르고 이 부분에서는 MP 뭐겠습니까? 살짝 여리게 여리게 부르고 약하게 부르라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다시 맨 마지막에서는 MF, mezzo forte, 조금 세게 불러달라는 곡의 느낌을 살려주는 겁니다.
예, 근데 이걸 살려서 부르는 게 쉽냐? 어려워요. <laughs> 얼마만큼 해야지 조금 세게 부르는 건지, 얼마만큼 해야지 조금 약하게 부르는, 여리게 불러야 되는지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어렵지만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해석하는 데 있어서 이것을 좀 살려보려고 노력을 하면 조금은 차이가 나긴 납니다. 약간. 예. 선생님이 이 부분을 좀 살려가지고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함께 네 번째 도전 살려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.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, 하얀 눈처럼 익어도 깨끗한 솜사탕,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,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. 아, 여러분은 잘했나요? 선생님 약간 마음에 오히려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, 이 부분은 잘 되는 것 같은데 오히려 앞쪽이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어디가 쉽지 않습니까? 열심히 하면 되지 않겠어요? <laughs> 다섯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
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, 하얀 꿈처럼 익어도 깨끗한 솜사탕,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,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.
좀 잘 된 건가요? 난 점점 모르겠어. <laughs> 잘 부른 것 같으면서도 뭔가 아쉬운 느낌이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이 솜사탕 가사도 그렇고 좀 나이가 어리고 발랄하고 좀 뭔가 즐겁고 이렇게 통통 튀는 느낌으로 노래를 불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중년의 40대 아저씨가 이 노래를 부르니까 이게 뭔가 맛이 살지가 않아. <laughs> 그래도 여섯 번째 도전해 보겠습니다. 마지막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가자!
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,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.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. 훅훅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.
뭐 이 정도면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이 노래를 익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교과서에 여러분 살펴보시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노래 분위기를 생각하며 노래를 불러봅시다. 벌써 했어요. <laughs> 그렇죠. 두 번째 활동 한번 보겠어요. 모든 별로 노랫말을 어울리는 동작을 만들어 발표해 봅시다. 아, 안타깝게도 모든 별로 만들어 볼 수 없죠. 왜요? 우리는 혼자 하니까요. <laughs> 그렇다면 혼자 만들어 볼 수 있는 동작들을 만들어 보고 노래에 맞춰서 그 동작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떻겠습니까? 자, 여러분 잠시 이 동영상을 멈춰 두시고요. 준비가 다 되면 다시 이 동영상을 틀어 주십시오. 자, 여러분 준비가 다 됐나요? 먼저 여러 가지 단계가 있을 거예요. 노랫말에 어울리는 동작을 만들어 보고, 또 우리는 모든 별을 할 수가 없으니까, 예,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뭐 건너뛰고요. 개인별로 연습하고 이제 발표하는 시간을 갖는 건데, 발표하는 시간은 어떻게 하겠으면 선생님이 볼 수가 없겠죠. 예, 스스로 지금 마지막 노래를 들어보면서 모든 자기가 어울리는 동작을 만든 걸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선생님도 뭐 만드셨나요? 아, 이게 막상 이렇게 뭔가 이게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요. 선생님이. 아, 이게 어른이 된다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요. 어른이 되면 좀 상상력이 떨어진다고 할까? 그런 것들이 약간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아마 잘 만들었을 것 같아요. 예, 지금 한번 마지막으로 이 동작을 해보면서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아, 선생님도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되려나? 그게 나쁘진 않은데요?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. 좀 이상한가? <laughs> 여러분은 잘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은 선생님 부르지 않고 원곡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선생님도 좀 한번 불러. 안 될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시작.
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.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. 푹푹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.
<laughs> 선생님도 뭔가 해봤는데 어색하네요. 예. 예. 참 동요는 어려운 것 같아요. <laughs> 왜 어렵냐고요? 나는 어른이잖아. 그러니까 어렵지. <laughs> 여러분들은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 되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음악 수업 굉장히 짧고 재밌었고요. 다음 시간에 좀 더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